반갑습니다. 주식대가의 한규성 이사입니다. 자, 두산중공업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다시 한번 리뷰를 좀 해드릴 텐데요. 어저께 문재인 대통령이 두산중공업을 방문했네요. 자, 그럼 좋아요와 구독 잊진 않으셨겠죠? 자, 그럼 두산중공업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그러니까 오늘 올라온 기사예요. 어제 두산중공업에 문 대통령이 좀 방문을 했는데요. 일단 기사 내용을 먼저 한번 보면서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차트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제 창원의 스마트 그린 산업단지 내 두산중공업 가스터빈 공장을 찾았다. 자, 에너지 전환 정책으로 포트폴리오를 변경 중인 두산중공업에 역점을 두는 가스터빈 사업을 격려하기 위해서다 라고 했습니다. 자, 아래로 한 번씩 이렇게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렇게 큰 내용들은 없습니다. 자, 뭐 문 대통령은 이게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개발됐다는 것 아닙니까? 라고 이제 물으며 국내 기술에 대한 자부심을 드러내기도 했다 써 있고요. 지난번에 보니 가스 폭발로 터빈을 돌리는 것뿐만이 아니고 열을 이용해 스팀으로 터빈을 돌리는 것까지도 같이 한다고 하더라 라고 말하자 정 사장이 너무 많이 아는 거 아니냐 라고 답해 자중의 웃음이 터졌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기사들 읽어보시고요. 자, 문 대통령은 두산중공업이 이 같은 첨단 기술을 국산화해온 과정을 경청한 후 두산중공업 회장에게 아주 굉장한 일을 한 거네요 라고 격려했다. 자, 박 회장은 웃으면서 감사하다고 답했습니다. 자, 이천삼십사 년까지 국내에서 약 이십 기가와트 규모의 가스발전 증설이 전망되는 가운데 두산중공업은 국내 시장을 집중, 집중 공략하며 국내 가스터빈 산업 생태계를 구축할 계획이고요. 자, 뭐 사우디, 이집트, 이쪽 미국, 멕시코 외에도 이렇게 수주를 확대할 것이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또 문재인 대통령이 또 서명을 한 블레이드가 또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이슈가 나오는데요. 이날 스마트 그린 산업단지 보고대회 후 특별히 두산중공업을 점찍어 방문한 것은 원자력 석탄 화력 발전 축소로 어려움을 겪으며 구조조정까지 진행 중인 두산중공업에 힘을 실어주기 위함으로 보인다. 이 아울러 두산중공업을 반드시 살리겠다는 정부의 의지로도 시장은 해석을 하고 있다. 자, 칠월 전북 부안의 해상풍력 단지 현장을 찾아서는 사실 우리나라가 해상풍력을 국가적 과제로 추진하겠다고 한 게 십 년도 더 됐는데 두산중공업이 포기하지 않아 오늘의 수준에 이르렀다고 공개적으로 두산중공업을 칭찬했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두산중공업 정부의 정책하고 좀 맞물려서 가고 있고요. 정부가 또 힘을 실어주는 그런 효과를 좀 보고 있죠. 자, 이것은 문 대통령이 취임한 시기에 바로 조선업 쪽으로 같이 볼 수가 있겠어요. 조선업을 보자면 대우조선해양이 그 첫 번째가 될 것 같은데요. 대우조선해양 그때 당시의 주가를 다시 한번 보면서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래 정지가 되었다가 이제 문재인 정부가 출범을 하면서 조선업을 좀 다시 살려야겠다. 뭐 이것들은 기사를 좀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자, 당시에 만 삼천팔백 원까지 주가가 하락을 했었는데 이 구간에서도 저는 정부의 정책과 힘입어서 조선업에 대한 대우조선해양을 또 문재인 대통령이 방문을 한 수준 역시나 지금 두산중공업하고 똑같고요. 그리고 나서 주가는 두 배 이상 급등을 합니다. 자, 이런 부분들까지도 정부의 정책과 좀 맞닿아서 같이 갈 수 있는 두산중공업이 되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엄청 비슷한 상황으로 지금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두산중공업이, 자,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코로나 이 시점을부터 먼저 봐야겠네요. 자, 이천사백 원까지도 내려간 두산중공업이었는데요. 자, 계속해서 지지부진하게 흘러다가 산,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이제 산업은행이라던가 이런 쪽으로 해서 그룹 차원에서 구제에 대한 방안이 나타나고 하면서 그래도 별다른 이슈가 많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정부에 대한 뉴딜 발표가 이제 일어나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이제 급등을 한 모습이죠. 급등을 한 부분이 좀 이제 큽니다. 자, 이 부분 같은 경우에 좀 보시게 되시면, 자, 사천 원짜리 기업이 이제 한, 뭐 몇 거래일 되지도 않아서 바로 만 이천 원까지 고점을 찍는 그런 모습을 또 토해를 냈죠. 그리고 나서 주가는 다시 지지부진하게 흘렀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이 계속해서 정부에 대한 뉴딜을 강조를 하며 풍력해상 산업 발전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강력하게 두산중공업, 그 다음에 뭐 유니슨 이런 것들이 이제 관련 테마주로 부상을 하면서 이제 급등을 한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좀 지지부진한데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 왜 이러냐? 간단합니다. 두산이 지금 현재 단행하고 있는 뭐 대규모에 대한 유상증자, 그리고 두산그룹이 현재 뭐 두산 인프라코어나 이제 두산의 이제 자회사들에 대한 매각, 그러면서 이제 자금 확보에 대해서 이제 두산중공업이 힘을 실리는 시점까지는 아직까지는 조금 기간이 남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이슈나 이런 것들이 아직은 주가에 반영이 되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방한을 하고 해서 호재나 이슈거리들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두산중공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좀 박스권 매매가 좀 가능한 그런 구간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박스권 안에서라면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 정도, 요 정도 수익 구간을 만 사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 목표가를 잡으시고요. 만 사천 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시고 만 오천 원 이상, 그러니까 한 만 육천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 사천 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시고 만 육천 원 이하에서 매도를 하는, 그렇게 하시면은 그것만 해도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적인 부분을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두산중공업을 좀 길게 보시는 분들, 좀 물량을 많이 갖고 있으신 분들은 정부의 호재성과 맞춰서 조금은 시간이 걸리겠지만 계속해서 조금씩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관-, 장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뭐 해상풍력 발전소, 이제 뭐 저는 영흥도에 있는 한국 남동발전소를 좀 다녀오긴 했었는데요. 두산중공업이 해상풍력 발전소에 좀 이제 으뜸이 되는 그런 쪽으로 해서 좀 보고 있다. 그래서 한국 뉴딜 이제 산업, 해상풍력 산업이 실질적으로 시작을 하게 되면 가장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 두산중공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방문, 그리고 제가 일전에 대우조선해양이 급등한 배경까지 좀 이렇게 비교 분석을 좀 같이 해드렸어요. 자, 그리고 일단 요즘 시장에서 좀 도와달라고 이제 문의 주시는 분들이 가장 많으신데요. 개인 투자자분들 어려움을 겪고 있다, 도움을 원한다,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시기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지금 아래 나가고 있는 전화번호로 저희 쪽에 성함만 남겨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손을 잡아드리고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이 어렵다. 그럼 전문가에 대한 손길을 받으시는 게 먼저 중요할 것 같아요. 요즘에는 헬스장만 간다 하시더라도 좀 시기가 시기이니까 헬스장을 뭐 가시지는 잘 못하실 텐데요. 자, 헬스장이나 뭐 병원을 가신다라고 하면 내 몸에 맞는 그런 의사나 그리고 헬스 트레이너들이 이렇게 맞춤 컨설팅을 해드리듯이 회원님들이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가 맞지 않다라고 한다면 전문가에 대한 손을 좀 도움을 좀 조언을 좀 이렇게 얻어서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아래 휴대폰 번호로 성함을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그 부분에 있어서 회원님들보다는 조금은 더 전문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